안녕하세요. 염문석 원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우리 치과에서 어, 쓰는 씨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씨티 이야기들을 많이 아실 거예요. 우리가 뭐 교통사고가 났다든지 아니면 큰 병에 걸렸다든지 하면 어, 큰 병원에서 씨티를 찍어보고 또 그걸로 진단을 봐야 된다, 이런 얘기들을 해서 아, 씨티는 굉장히 큰 병원에 또 굉장히 심한 어떤 질환이 있을 때 찍어보는, 또 굉장히 많이 다쳤을 때 찍어보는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우리 치과에도 씨티가 어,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. 서울탑치과에도 굉장히 해상도가 좋고 큰 씨티가 어, 보급이 되어 있는데, 아, 치과에서 씨티 찍을 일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어, 상당히 유용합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치과에서 이 사용되는 씨티가 어, 여러분들의 진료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제가 한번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씨티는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삼 차원 영상이 어, 그대로 나옵니다. 그리고 이 밑에 가장 피해야 될 구조물, 동맥과 신경이 있는데 그 뼛속에 있어서 절대로 보이지 않는 동맥과 신경을 어, 씨티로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어요. 요즘은 이렇게 컬러화된 프로그램이 있어서 구분이 명확해지고 그걸 피해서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치과에 있는 씨티는 굉장히 저선량이에요. 저선량이란 게 뭐냐면 치과에서는 이 보는 영역이 굉장히 작고 또 이 찍는 방식이 어, 보통 일반 어, 큰 병원에서 찍는 그런 방식과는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양의 방사선 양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씨티를 몇 장 찍는다고 해서 몸에 굉장히 해롭거나 어, 굉장히 위해하거나 그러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저선량 씨티니까 방사선은 안심하셔도 되고요. 어, 우리 사랑니를 뺄 때 가끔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. 사랑니 뺐는데 신경이 바짝 붙어 있어서 우리가 어, 그거는 뺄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데, 이렇게 씨티가 있으면 그렇게 사랑니를 뺄 때도 굉장히 유용하고요. 어, 또 임플란트를 심을 때 어디가 제일 적절한 위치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삼 차원적으로 돌려보면서 어, 이 씨티에서 가장 정확한 위치가 판명이 되고 거기에 그대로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는 이 내비게이션이라는 어, 저번에 이 한번 설명을 드렸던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만들 때 씨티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그런 도구입니다. 어, 요즘에는 일반 엑스레이를 찍는 기구가 일체형으로 나와요. 올인원이라고. 그래서 그 일반 엑스레이도 찍고 그 엑스레이 보고 필요하면 씨티도 찍고 하기 때문에 이런 씨티 영상이 앞으로 이 치과 진료에 특히 임플란트나 사랑니 발치에는 굉장히 유용한 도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어, 치과에서 사용되는 씨티에 대해서 알아봤고, 이렇게 특히 임플란트를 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하다, 이런 부분에 제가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